인공지능 바둑 시대가 된 다음에 변화가 너무 많아서 어, 인공지능 시대의 대사백변이다 할 만한 정석이 있죠. 바로 이 형태인데요. 화점에 삼삼으로 들어오고요. 그리고 맞고 요 날일자로 뒀을 때 밑으로 붙이고 젖혔을 때 치받아서 여기를 나와 끊는 형태입니다. 사실 이거는 변화 너무 많아갖고 제가 여러 번에 걸쳐서 나눠서 소개를 이미 했던 적이 있는데, 최근에 이제 구독자분께서 아 이거 다시 한번 좀 해달라, 다시 공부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셔서 다시 정리하다 보니까 이 형태도 인공지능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또 변화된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형태와 약간 업그레이드 된 형태, 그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위쪽을 끊었을 때 다른 수는 거의 생각하지 않으시면 돼요. 이렇게 빠지는 수도 있기는 있는데 그거는 또 진짜 프로기사 된 다음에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생각하지 마시고 입구자만 있다 이렇게 외우셔야 좀 바둑이 단순해지고 외울 수 있지, 그걸 다 하려고 그러면은 바둑이 안 됩니다. 공부가 안 돼요. 너무 많으니까. 자, 그리고 백이 늘고 같이 따라 밀 때 주전머리 두들기고 젖히고요. 흑이 되젖히는 수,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습니다만 되젖히는 수, 그리고 여기 호구를 칠 때 이 젖히고 받을 때 나중에 단수를 치도, 치는 수도 있는데 그냥 단수를 먼저 친다고 하겠습니다. 단수 먼저 치는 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잇고 젖히면 여기를 받으면 여기 젖히고 그 다음에 여기 둘 때 이렇게 되니까 이게 좀 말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백은 건들지 않고 있는 게 정수입니다. 이때 다른 데 두면 여기 끊겨서 요 한 점이 잡히니까 호구를 쳐서 지키고요. 그때 백이 젖혀서 있습니다. 물론 치중 가면 이 백은 자체로 못 살지만 주변에 있는 이 흑돌도 못 살았기 때문에 흑도 아생연우 살타, 내 돌을 먼저 살려야죠. 붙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둬야 흑돌도 좀 수가 느는 건데, 이때 여기를 끼워서 받을 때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단수 쳐서 따면 지키고 이을 때 여기를 이렇게 치중을 해서 돈 오면 잡은 거 아니냐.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두면 잡았죠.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이건 안 되는 겁니다. 왜 안 되는지를 아셔야 되는데, 기본형을 공부하실 때 기본형에서 왜 안 되는지를 이유를 아셔야 됩니다. 요거를 끼울 때 바깥으로 나와요. 그리고 단수치고 있고 젖혀서 잡으러 오면은 이거를 뚫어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자꾸 백이 망한 겁니다. 요건 자꾸 망한 거니까 이렇게 두시면 안 되는 거예요. 바깥으로 받는 거고요. 있고 여기에서 그냥 호구 치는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초반에 이 형태가 맨 처음에 나왔을 때 가장 기본적인 인공지능 정석이다 라고 했던 수는 뭐냐? 여기 끊는 수였습니다. 그러면 흑이 여기를 치중하고요. 단수 쳐서 요 한 점 빵 따냄 이걸 하면 흑이 여기를 하나 붙여놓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하나 활용을 해요. 그리고 젖히면 요 백돌은 패도 안 나고 잡혔습니다. 잡혔어요. 잡혔고 바깥에 백의 세력이 좋고, 그래서 백의 세력과 흑의 실리로 나뉜 겁니다. 다음에 한 이 정도 두는 건데요. 귀가 패도 안 나고 잡혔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이렇게 단수 치고 여기다 놓는 거에 있지 않냐. 그러면 음 이렇게 들어와도 요거 하나 먹여쳐 놓고 이렇게 두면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, 해보시면 이렇게 받아주면 비기겠지만 안 받아주고 여기를 잇고 이렇게 들어가면 백이 잡힙니다. 그리고 이렇게 진짜로 두시면요, 그건 그렇게 잡지도 않아요. 나중에 여기 이어놓고 이게 먹여쳐서 그냥 늘어진 패로 잡습니다. 그러면 백이 더 망하는 거니까 이런 거는 생각하지 마시고 잡혔다. 아, 이건 여기다 뒀을 때 귀의 백은 잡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, 아, 귀는 잡혔는데요. 선수를 잡은 백이 상변에 이렇게 두 칸 정도 벌려서 세력으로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형태는 흑의 실리와 백의 세력으로 이렇게 나뉘어진 형태인데요. 여기 일 단락인데 다음에 한 이 정도로 삭감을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어떠냐? 백이 한 일 점 이 집 정도 좋아요. 그러니까 예전에 이거 많이 썼었는데 요즘에 잘 안 나오는 이유가 상대가 변화를 몰라서 좀 실수해주면 좋지만 그렇지 않고 제대로 두면 흑이 약간 나쁜 게 맞습니다. 잡았는데 왜 나쁘지 않아? 바둑이 요거 잡았다고 유리한 게 아니고요. 나중에 이거 다 놓고 따기 같은 형식이 되기 때문에 자꾸 흑이 조금 손해본 겁니다. 이 형태에 있어서도 약간의 변화가 있더라고요. 자, 어떤 변화가 있었냐? 그걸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. 자, 이 장면에서요. 아까 이렇게 단수 쳐서 이렇게 빵 따냈잖아요. 그렇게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여기를 단수를 치는 거예요. 여기를 단수 쳤을 때 만약에 여기를 이어주면 호구를 쳐요. 그러면 아까처럼 껴붙이는 수가 안 남죠. 흑이 껴붙이는 수가 안 남기 때문에 여기를 젖혀도 요거 따내면 훨씬 이득입니다. 깔끔하죠. 껴붙여갖고 빠지고 요 한 칸 띄는 활용을 안 당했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백이 조금 더 좋아요. 그렇다면 그건 어떤 수가 있냐? 모양은 이상하지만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 안 따, 단수, 양단수를 안 쳤으니까 흑이 있는 거고요. 단수 치고 이을 때 백이 여기를 지키면 또 요렇게 둡니다. 그러면 한 칸 뛰어 나오고요. 이걸 들여다보고 늘었을 때 쌍립 쏘고 있고, 그리고 여기는 자, 이 장면에서 흑의 이 젖힘은 반드시 필요합니다. 이 젖힘을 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흑이 이 귀의 백을 잡았는데요. 이걸 생략하고 다른 곳에 두면 백이 빠지는 순간에 이곳에서 백의 선수빅이 나옵니다. 즉 물론 흑이 손을 빼고 두면은 흑의 선수겠지만 받는다는 가정 아래 두면 백의 선수빅이에요. 즉 받고 이쪽을 젖히는 건데요. 받을 때 여기를 치중합니다. 이어야죠. 유가무가 안 당하려면. 그때 요거를 먹여치고 여기 먹여치는 것까지 다 해요. 그리고 이으면 여기는 공배가 두 개 있기 때문에 따도 여기를 들어가고 이렇게 돼서 백의 선수로 빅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흑이 여기 잡으면 아까 스무 집 정도를 마련할 수 있는 건데 백의 선수빅이 된 다음에 이런 데 붙여서 응수를 하면은 흑이 완전히 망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정석 형태가 끝났을 때 이 상태에서 흑은 반드시 하나 보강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됐을 때 어떠냐? 다음에 백이 둘 수 있는 곳은 이렇게 중앙으로 나가는 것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붙여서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하는 것도 가능한데 어디를 두든 백이 일 점 구 집, 그러니까 거의 두 집 정도 좋다. 그러니까 이 형태는 아까보다 좀 더 좋아졌죠. 그래서 이 단수를 치는 거로 두면은 아까 일 점 한 이 집 뭐 이렇게 좋다고 한 것보다 더 좋아졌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되면서 점점 점점 백이 더 좋아지는 그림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잘 안 돼요. 과거에는 이런 형태의 진행이 정석이라고 그랬는데, 어, 작년 또는 재작년 말 요 정도부터는 이런 거를 이제 인공지능도 업그레이드 되면서 프로기사들이 다 알았잖아요. 지금 보여드린 거는 이천십팔 년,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 년 초까지, 그때까지만 해도 이 형태가 이 정석 형태의 그 완성형이다 그랬는데 완성형이 바뀌었습니다. 왜냐하면 두 집 가까이 손해보는 완성형이라는 건 좀 말이 안 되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? 자, 여기까지 아, 똑같이 됐다고 하고요. 다 치고 이었습니다. 그리고 백이 여기를 끊었죠. 그때 흑이 치중해서 요걸 잡으러 가는 게 아니라 이쪽의 약점을 보강하는 겁니다. 즉 느는 건데요. 그러면 여기를 호구 쳐요. 그때 치중을 오면 한 번 더 밉니다. 물론 여기서 이렇게 젖히면 잡는데요. 여기 단수 치고 느는 수도 좋고요. 왜냐면 여기 받아야 되니까 이쪽 하는 게 있고, 그거 아니라 그냥 두 점 머리만 두들겨도 이게 받기가 너무 나쁘죠, 모양이. 이런데 이어도 단수 치고 뭐 이런데 붙인다든가 모양이 너무 나빠요. 그래서 반드시 늘어야 됩니다. 그 여기를 늘면 백은 요 자리에 놓고, 그러면 젖히고 단수치고 있고, 금방 보여드렸던 이 수순을 하는 거예요. 여기에서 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까 치중 먼저 했는데 이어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 손 빼면은 치중으로 흑이 다 잡히기 때문에 받아야 되고, 먹여치고요. 이때 여기를 잇는 게 중요해요. 그게 집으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단수 치면 따고, 먹여치면 뭐 요 정도 두겠죠. 다음에 어, 흑이 여기다 둬도 따내면 되니까 요 상태로 지금 비긴 겁니다. 자, 비기였을 때 백이 여기를 밀고 나오고요. 그리고 젖히면 같이 끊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흑이 요걸 하나 따보면 그때 백이 비긴다고 여기를 바로 놓을 수도 있는데 보통은 여기를 둡니다. 여기다 두면 잡히는 거 아니냐? 잡히는 게 맞아요. 근데 잡히면 이렇게 둡니다. 아까 한 점 잡는 게 아니라 석점으로 키워서 잡았죠. 당연히 백이 훨씬 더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늘면 흑은 귀를 잡으러 갈 수 없고요. 지켜야 되는데 그때 백도 여기를 빅으로 만들려면 여기를 메우던가 따던가 해야 되는데 결국은 메워야 되잖아요. 그래서 자충되는 거를 방치하고 여기를 지키는 겁니다. 여기를 지킬 때 흑이 귀를 두면 역시 잡아요. 여기 한 스물세 집? 스물세 집짜리 끝내기입니다. 근데 여기가 안 놓여진 게 그 차이가 하나 있어요. 자, 스물세 집짜리 끝내기를 지금 하면 이쪽을 단수 쳐서 이거는 백이 좋아요. 더 손해입니다. 흑이 귀를 잡고 나빠요. 그러니까 여기를 두는 게 아니고 여기를 빠져야 됩니다. 여기를 빠지면 그때 이 정도 더 놓고 또 여기 중앙 지키면 그제서야 여기다 둬서 비기는 겁니다. 이제 비겼죠. 그 다음에 흑이 이 정도 두면 요 두 점, 요 뒷맛만 남겨놓고 그렇게 깎는 건데 요 진행이 흑이 한 일 점 이 집 정도 우세합니다. 이렇게 받아 놓는 거예요. 여기 뒷맛이 굉장히 나쁩니다. 물론 나중에 흑은 요런 거 선수할 수는 있어요. 거의 받아야 되죠. 단수치고 있는 게 있으니까. 요거 선수하는 거는 하나 있다. 물론 경우에 따라서 주변 상황에 따라서 백은 요걸 딸 수도 있습니다. 자, 요게 하나 있긴 하지만 여기까지, 여기까지의 진행은 역시 백이 일 점 이 집 좋다. 여기를 비겼는데 비긴 다음에 나머지 세력을 보면 이 상변의 세력이 우변의 흑세력보다 좋다라는 게 인공지능의 의견이에요. 자, 오늘 이 형태 굉장히 중요하고 어려워서 기본 형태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. 이 기본 형태를 익히시려면 반드시 꼭 사전에 아셔야 될 내용도 하나가 있습니다. 뭐냐면 여기를 젖히는 게 정수라고 그랬는데 간혹 여기 끊는 분이 계세요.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냐? 근데 이 끊는 거는 어떤 때 되는 거냐? 흑이 축머리가 좋을 때 끊는 건데요. 흑이 축머리가 좋을 때 여기 끊으면 백이 망합니다. 그렇다면 거꾸로 지금처럼 백이 축머리 좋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? 그럼 흑이 망하죠. 왜 흑이 망하냐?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빠지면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? 여기를 이렇게 두면 당장 축은 안 되죠. 이게 축을 면하는 건데 이건 이거 하나 얻어맞고 여기를 두면 잡던가 여기를 두던가 해야 되는데 그 이쪽을 두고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거는 흑이 망한 겁니다. 이거를 괜찮다라고 하시면 안 돼요. 그렇다는 얘기는 축 때문에 둔다면 원래 여기를 두는 건데 이게 축이잖아요. 이렇게 해서 축 되면은 바둑 끝났죠.
끝났다라고 봐도 돼요. 원래 착각해서 축을 몰랐다 그러면 흑의 최선은 그냥 이 두 점 잡는 거고, 요렇게 되는 게 이게 흑의 최선일 정도로, 아까 이 빈삼각으로 뒀다 이게 머리를 두들겨 맞는 거는 지금 이것보다도 훨씬 더 흑이 나쁘다. 그렇게 아셔야 됩니다. 훨씬 더라니까 집으로 말씀을 드리면 다섯 집 이상 손해예요. 여기 나와서 얻어 맞아갖고 이렇게 잡히는 거는, 그러니까 모양이 완전히 망가지는 거는 다섯 집 이상 손해다. 이게 흑의 최선인데, 이거는 지금 반면으로도 백이 좋습니다. 그러니까 요렇게 축을 잘못 봐서 두면은 흑은 덤 이상의 손해를 보게 된다. 그렇다는 얘기는 거꾸로 여기를 뒀을 때 이게 축이 안 되면 여기다 둘 거 아니에요. 그럼 백은 이거 축으로 못 모으니까 이거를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데, 이 움직이는 게 이게 여기를 젖혔을 때 요 석점이 지금 축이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뒤에 백돌이 거의 잡혀요. 이쪽을 둬서 수를 늘리면 여기를 막아서 뒀을 때 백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. 여기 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이 형태, 이 정석을 보실 때는 반드시 축을 꼭 봐야 된다. 제가 이 형, 그거에 관련돼선 축머리를 모르면 망하는 정석, 이런 거로 설명을 한 적이 있고, 실전에서는 최정 구단이 박정환 구단한테 썼는데 박정환 구단은 축머리 안 되면 망한다는 사실을 알고 피해갔고요. 전에 작년 지지옥션배 이런 데에서 그 한종진 구단이 이 축머리 못 봐갖고 망한 다음에 열다섯 집 정도 불리했던 거를 추격해서 대역전승을 거둔 적이 있긴 있는데, 그렇더라도 열다섯 집 불리했다는 건 너무 망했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축머리 모르면 안 됩니다. 축머리 모르면 안 되는 거니까 이거를 축머리 흑이 좋을 땐 끊는 수가 있다. 그러니까 백은 축머리 나쁘면 이 정석 선택하면 안 된다. 흑은 축머리 좋으면 여기 끊는다. 그거 같이 기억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그거 말고 이 형태가 굉장히 많이 대중적으로 알려졌던 거는 이천십구 년도 일본에서 개최했던 월드바둑 챔피언십에서 박정환 구단과 커제 구단이 결승전에서 뒀을 때인데요. 그때 박정환 구단 여기를 두고 커제 구단 여기 두고 그 다음에 귀를 두고 이렇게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젖혔을 때 여기를 뻗는 수를 뒀어요. 이 뻗는 수는 당시에는 어 이거 신수 연구해왔나 보다 하면서 그럴듯하다고 얘기를 했던 건데, 여기 한 칸 뜨는 게 정수거든요. 그때 여기 젖혀놓고 붙이고 이렇게 둬서 요걸 뻗는 걸 했기 때문에 요 귀의 흑이 약간 지금 위험한 상태인데, 이때 그 당시 실전은 어떻게 되냐, 요거 단수 치고요. 여길 씌워서 요걸 죽이고 뒀습니다. 박정환 구단이. 그리고 여기다 붙였는데요. 바둑은 이거는 큰 차이가 없어요.
흑이 그 두는 게 그럴듯하다라고 당시에 결론이 나왔었습니다. 그런데 인공지능이 그동안 업그레이드가 됐잖아요. 인공지능이 업그레이드 되기 전인 아주 최신 말고 작년 이맘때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보여드린 게 최선이었는데, 인공지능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여기 젖힌 수로 여기 빠지는 수를 발견해냈어요. 젖혀서 잡으러 가는 게 아니라 빠져서 수를 늘려놓고 잡으러 오면 뭘 하겠다 이런 거죠. 그러면 흑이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씌우는 건데 여기를 째고 나옵니다. 여길 나와서 끊는 거는 이쪽을 뒀을 때 모양이 나빠서 이게 막을 수가 없거든요. 여기 끊기니까. 그러니까 이거는 흑이 안 되고요. 끊는 게 안 좋, 안 되니까 여길 나오면 위, 위로 올라서고 밑으로 둘 때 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기를 두면 올라왔을 때 요거 하나 찔러서 백이 사는 수 방해하고 그 다음에 막습니다. 자, 이 다음에 예, 여기까지를 보여주면서 처음에 인공지능이 백이 두 집, 이 점 일 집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승률도 육십칠 퍼센트라고 하는데 이 사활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좀 더 해봤어요. 그럼 이 뒤에 어떻게 되는 거냐? 그렇게 해봤더니 여기를 끊으랍니다. 그럼 여기 이어야 되고 이쪽 단점이 크니까. 그러면 백은 여기 단수치고 나오는 수도 있는데 그게 더 나빠요. 이렇게 단수치고 어, 이쪽 활용만 하는 게 더 이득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빠지면 수상전에서 흑이 잡혔어요. 계속해서 흑이 젖히고 받을 때 일단 요거 하나를 교환을 해놔요. 어차피 수상전에서 흑이 잡히기 때문에 미리 하나 해놓는 거고, 요 단수도 치고요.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다 놓고 이렇게 되고 들어오면 막을 때 여기 치중하고 이을 때 먹여치고 먹여쳐도 이으면 지금 요 형태는 흑이 거의 잡힌 거죠. 백이 먼저 거꾸로 잡으러 가면 여기를 두고 여기를 두고 단수치고 따고 이렇게 돼서 한 수 늘어진 패가 나거든요. 백이 먼저 두면. 근데 흑이 먼저 두면 그 흑의 그 두 수 늘어진 패빅 또는 뭐 세 수 정도 늘어진 흑이 잡으러 가는 거 이런 게 되는 건데, 두 수, 세 수 늘어졌다는 단어가 나오면은 패가 아니에요. 바둑에서는 한 수 늘어진 것까지만 패로 계산을 해줍니다. 물론 예전에 뭐 네 수 늘어진 패를 들어가서 역전했던 그런 기보도 있습니다만, 그런 예외적인 상황인 걸 빼면 그냥 여기까지를 놓고 여기까지를 놓고 백이 흑을 거의 잡았다, 이렇게 인식하는 게 맞고요. 또 이렇게 잡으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이 바깥에 있는 돌을 세력으로 여기 귀를 압박하는 거고요. 받을 때 이렇게 밀고 나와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지키겠죠. 이렇게 되면 백이 나중에 한 수 놓으면 다 잡은 거고요. 백이 흑이 여길 놔도 백은 손 빼도 거의 뭐 잡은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늘어진 패가 나오는 거니까, 여기까지의 결과를 보면 이거는 백이 일 점 구 집 정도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 귀에 빠지는 수가 새로 나왔다. 젖혀서 이쪽을 꼭 잡으러 가는 게 아니다 하는 게 인공지능이 또다시 업그레이드 된 수입니다. 이 형태는 이천십구 년 허재 박정환 바둑에서 나온 거지만 그때는 인공지능도 이렇게 얘기해 주질 않았고 이거를 지적했던 프로기사도 없었습니다. 왜냐, 인공지능이 그때 발견을 못했었으니까요. 인공지능도 업그레이드되면서 계속 발전된다. 이런 거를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. 오늘 형태 꼭 기억하셔야 될 부분 앞으로 쭉 가겠습니다. 자, 여기를 바깥으로 해서 요 아래쪽 끊었을 때 입구자를 두고 나오고 밀고 젖혔을 때 크기 축이 좋으면, 즉 이쪽에 흑돌이 한 이런 데 하나 있다. 이런 데 있다라고 생각하면 여기 끊는 순간 백은 망한다. 이거 꼭 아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축이 흑이 좋을 때 이 정석 쓰시면 백은 안 됩니다. 따라서 흑은 여기, 어, 축이 지금 나쁘니까 일반적으로 이게 없으니까 여기 끊는 수는 없다. 그때 여기 젖히는 수를 두면 호구 치고 그냥 단수 치고 귀를 젖히면 먼저 있고요. 여기 호구 칠 때 귀를 젖혀 있고 붙여서 넣을 때 끊으면 옛날 정석이라고 이렇게 잡으러 가서 두는 거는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이 한 점을 이쪽으로 단수 쳐갖고 흑이 더 나빠지기 때문에 흑은 성급하게 귀를 잡으러 가지 말고 늘고 호구 치고 그때 잡으러 가고 요거 하나 당한 다음에 백이 여기를 두면 흑은 여기 젖혀 있고요. 다음에 여기를 두면 잡으러 올 때 여기 먹여치는 게 있다 그랬습니다. 먹여치고 때 여기를 들어오면 밀고요. 그리고 젖힐 때 요 따는 거 이런 거 응수는 좀 나중에 보시고 끊으면 요걸 딸 때 요쪽에 들어오는 거 여기 백을 자충을 시키려고 미리 따는 걸 따서 자충을 유도하는 건데요. 백은 거기에 유혹당하지 말고 늘어서 요걸 교환하고 한 점을 잡고요. 늘었을 때 이것까지 다 교환한 다음에 귀를 빅으로 만드는 것. 이렇게 되는 게 정석이다 라고 하는 건데, 정석이라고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흑이 약간 나쁘다. 프로기사들이 최근에 잘 안 두는 이유는 바둑이 요 정석 하나 끝나고 나면 사분의 일이 끝났어요. 바둑이 단조로워지는 거를 프로기사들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그만큼 길기 때문에 이 정석 하나라고 하는 게 뭐 거의 한 오십 수, 육십 수 이렇게 되다 보니까 중간에 서로 간에 누군가 실수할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실수를 노릴 때 나는 열심히 외워놓고 상대방 골탕 먹일 때 한번 쓰면 좋은 그 에이아이 시대의 대사백변, 지금은 에이아이 시대의 화점 최고 난이도 높은 정석 변화 중에 한 가지를 기본형 형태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